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장에서 급락한 두 종목, 유신과 에코프로비엠을 심층 분석해볼까 합니다. 이들 종목의 하락 원인과 함께 앞으로의 대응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유신입니다. 올해 이 분기 매출은 팔백팔십이억 원으로 십이 퍼센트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십칠 점 오억 원으로 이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경과는 투자자들에게 심리적 부담을 주었고 이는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 부진은 뚜렷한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손절할 필요가 있을까요?
두 번째 종목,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최근 폐트레 양산에 대한 뉴스와 함께 긍정적인 전망이 있었지만 영업이익 전망이 상향 조정된 것과는 달리 시장에서는 우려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주가는 급락하며 많은 이들이 매도세에 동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향후 이 종목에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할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유신과 에코프로비엠 모두 현재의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긍정적인 전망과 실적을 고려해볼 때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급락 상황에서 너무 서두르는 것은 오히려 손실을 키울 수 있으니 이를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